예, 안녕하세요. 난초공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촬영합니다. 왜냐하면은 배터리가 산에서 다 돼가지고 촬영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제 차 한번 촬영합니다. 산에서 오늘 떼짱 때문에 서반을, 기부 서반 같아요. 이게 무늬가 보이시죠? 참 색깔도 좋네요. 홍색에. 지금 현재 이게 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현재는 다 이게 생각건들이라 현 모습만 갖고는 서반입니다. 그냥 기부 서반으로 볼 수 있겠어요. 내가 추측하는 건 기부 서반을 추측하는데 보시는 분은 어떻게 볼지 모르겠네요. 다 같은 개체고요. 조금씩 차이 있게 떨어진 데서 캤지만은 같은 개체예요. 거의 다 서반이. 그리고요, 이거 지금 현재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놈은 3반입니다. 지금 현재 요거는 3반이고요.
요 방금 또 다는 것도 요것도 3반입니다. 생강건 3반 두 개째를 떴고요. 현재 요놈은 입에는 무늬가 전혀 없어요. 천엽꽃대를 캐가지고 이놈입니다. 보이시나요? 이게 산반합니다. 지금 천엽꽃대라 아직 꽃을 또 안 되고 해가지고 색이 핸드폰 상은 잘 표현이 잘 안 되고 있네요. 잠깐만요. 지금 현재 요놈은 선반합니다. 원래 첫 꽃을 캐가지고 촬영을 올립니다. 오늘 또 산에 가서 난초 재미있게 산행을 하고 채취를 해왔습니다. 예, 모든 산에 다니시는 분들 안전 산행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난초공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행복한 하루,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난초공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엄청 눌러주세요.